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아마도 앞으로의 콘텐츠를 기획하는 데 있어 참고할 요량으로 방탄소년단의 웹예능 달려라 방탄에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제일 처음 본 달방 에피소드와 그 이유는 무엇인가? 나의 최애 달려라 방탄 에피소드와 그 이유는 무엇인가? 등의 질문들이 쏟아져 나왔기에 겸사겸사 덕분에 달방을 좀 오랜만에 복습했어요. 제가 뽑은 베스트 세 개의 에피소드를 공유해봅니다. 참고로 V앱으로 들어가서 예전 거 보려면 스크롤을 천 번 내려야 하니 네이버에 달려라 방탄 나무위키 쳐서 들어가시면 소개와 함께 주소가 링크되어 있으니 그걸로 보시면 편합니다. 물론 반장선거편, 진이 메이플스토리 게임머니를 너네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지원할 수 있어 라며 뿌리는 것도, 다들 열심히 선거 유세를 했지만 결국 뽑힌 건 반장에 관심 없다는 정국이 된 것도 방탄소년단의 팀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재밌지만 뽑은 이유는 역시 국어 토론 시간, 민트초코에 대한 토론 시간 때문입니다. 그냥 제일 웃겨요. 그냥 토론을 하는 게 아니라 멤버들이 정한 지시어를 말하게 되면 물총을 맞는 게임을 하는데 멤버들이 제이홉의 제시어를 잘 정했습니다. 물총을 맞으면서도 계속 놀라면서 계속 궁금해하면서도 계속 웃으면서 계속 물총 맞는 게 너무 귀엽고 웃깁니다. 개인적으로 회사에서 보다가 어금니 깨지는 줄 알았어요. 덧붙여 정국의 민트도 같이 못 먹어줘? 하는 순진무구한 표정과 민트초코 강경 반대파, 아무 말도 똑똑해야 잘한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알엠의 활약이 눈부신 회차였습니다. 개인적으로 추리 미스터리를 좋아해서 방탄소년단 팬 친구가 저에게 제일 처음 추천해준 일종의 방탈출 에피입니다. 이런 사람 말고는 약간 복잡할 수도 있으니 최초 입문으로는 추천하지 않지만 멤버들의 특징이 많이 드러나는 회차라 빼놓을 수 없기에 언젠간 보시라고 씁니다. 에피 특성상 스포 방지를 위해 자세한 내용은 못 쓰지만 레전드인 지민의 삼 단 분노. 첫 번째 제이홉의 질문, 지갑은? 첫 번째 지민의 대답, 지갑 아까 진영이 가져갔잖아요. 두 번째 제이홉의 질문, 지갑 찾았어? 두 번째 지민의 대답, 진영이 가져갔다고요. 내가 몇 번을 얘기해요. 좀 들으라고요, 형님. 세 번째 제이홉의 질문, 너 지갑 찾았어? 세 번째 지민의 대답,
너 지갑 샀어?
장난아! 와 이러노? 없다고! 진영이 가지고 있다고! 그만해라!
작은 삐약이의 그라데이션 분노가 너무 웃깁니다. 그래서 아미가 지민이를 놀릴 때 하는 말 세 가지. 매력 있나?
내가 누구? 그리고 지민아, 지갑 찾았어? 백 회 특집답게 치트키를 들고 나왔습니다. 배드민턴과 족구가 한 번에 있던 에피소드였는데요. 특히 족구는 홈런, 어깨 트래핑, 명치 트래핑, 그리고 정강이 트래핑, 철푸덕, 헛발질로 완성이 된 믿음직한 방탄소년단의 랩라가 노답 삼형제가 된 날입니다. 그동안 우세했던 방탄소년단 귀여워서 떴다를 밀어내고 솔직히 방탄 웃겨서 떴다가 정설이 된 날이기도 한데요. 웃고 싶을 때 보세요. 컷 컷 베스트도 뽑아봤습니다.
숨이 잘 안 죽나 봐. 숨이 잘 안 죽네.
끝으로 달방 서베이의 미션, 달려라 방탄 오행시. 응모하진 않았으나 아깝기에 여기 풉니다. 달, 달콤한 버터 쿠키를. 려, 여지껏 못 먹었습니다. 라, 라고요? 그래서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. 방, 방금 완성이 되었는데요. 탄, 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달방 열혈 시청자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